제 인생에서 제가 혼자 할 수 있고 뭔가 관객 여러분들도 이 공간에서 마지막으로 관객과 함께 웃고 울고 따뜻해질 수 있는 작품은 무엇일까를 생각을 했을 때 딸에게 보낸 편지였어요. 이게 이천이십 년 영국 공연이 예정되어 있지 않다면 저는 엄두를 못 냈을 겁니다. 그러나 이미 예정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 그래도 이 작품을 특별히 사랑해준 관객들에게 제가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이렇게 또 영국 가서 공연도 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인사를 하고 가는 것이 그것도 아름다운 도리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했던 작품 중에서 가장 열광적인 관객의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 아닌가 싶어요. 어, 그런데 이번에는 웨스카, 아놀드 웨스카가 이제 가사도 다 썼고 곡도 정말 훌륭하게 나왔어요. 아놀드 웨스카가 이제 이천십육 년 사월에 이 작품을 못 보시고, 어, 돌아가셨어요. 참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그런데 웨스카가, 어, 우리 최재광 작곡가의, 어, 데모 테이프를 듣고 저에게 한 얘기가 음, 야, 우리 작품은 망해도 이 노래는 히트하겠어. <laughs> 이런 코멘트를 남겼을 만큼 아놀드 웨스카도 이 작품이, 어, 세상에 나오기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께서 먼저 제안을 주셨고요. 네, 굉장히 의미 있는 작품에 의미 있는 배우분께서 제안을 주셔서 저도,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좀 많이 놀랬었고, 네, 또 이제 작품이 딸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얘기 들었, 들었을 때 이제 이게 초연을 임영웅 선생님께서 연출하셨기 때문에 이제 같이 저도 연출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좀 부담이 되고 했지만 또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게 또 맞는 도리일 것 같아서 네, 선생님과 같이 작업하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엄마가 딸에게 편지를 쓰면서 자신의 그 인생이 실타래가 엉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여겼었는데 딸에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자기의 과거에 대한 그런 회상, 반성, 그리고 자기의 이야기들을 하면서 스스로 치유가 많이 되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모습들이 우리 관객분들한테 더 요즘 네, 이제 공연을 보시는 관객분들한테 더 큰 공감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작곡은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어, 한 것이고요.
어, 뮤지컬도 그렇겠지만은 어, 이런 형태의 어, 심도 깊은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 작곡을 할 때 그 배우들처럼 접근, 접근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도 배우들처럼 어, 극중 배역이 돼서 그 배역의 기억을 가지고 또 그 배역처럼 생각을 하고 어, 또 그 배역처럼 감정을 느끼게 됐을 때 어, 그때 이제 작곡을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식의 과정을 거쳐서 작곡을 한 것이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어, 이런 경우처럼 그 가사가 먼저 이렇게 있는 경우는 어, 가사에서 뭔가를 많이 좀 읽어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 예를 들자면 음, 좋은 글을, 글은 어, 이미 많은 음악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아시다시피 기승전결이 있고요, 어, 강약이 있고 또 어떤 속도나 리듬감 같은 것도 있고 어, 뭐 질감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그 가사에서 그런 걸 충분히 어, 읽어낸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제 것을 이렇게 어, 더해서 이렇게 어, 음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It was our time, our time of youth, festivity, courage and delight. Will you remember? Will you remember? I remember it was our time of love. It was our time, balmy springtime, serendipity. Oh, I was pretty, so young and pretty. Remember tender time, reason and the rhyme, bless never ending time. No heights we could escape, no task we dared fail. Will you remember? Will you remember? I remember it was our time. No one can take from us.
Time, no one can shake the heart of memories when nothing was beyond our hopeful energy. And no parents dead, no disappointment yet, no autumn, no black distress, no sadness yet, for what must pass, remember. Winter held no terror when the spring returned. We would still be young. All would still be young. Will you remember? Will you remember? I remember it was our time. No one can take from our time. No one can shake the heart of memories when nothing was beyond our hopeful energy. No one can take from our time. No one can shake the heart of memories when nothing was beyond our hopeful energy. And every day, in every way, it was our time. It was our time.